굿굿 보이 굿 보이 오케이 굿 보이 자 이제 어 어디가 이번에 해볼 게임은 어점그래스테이라는 게임을 가져왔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에비는 서커스단에 붙잡혀 있는 고개사입니다 하지만 에비는 어느 날 서커스단을 탈출해 신비로 가득한 세계를 탐험하기 시작합니다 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예, 여기서 서커스를 하는 거구나. <laughs> 다들 좋아하네. <laughs> 오늘의 야기 주인공에게 <laughs> 큰 박수를 <laughs> 어 나오는구나 애비. 그냥 이대로 축하면 돼. 오, 약간 그거네. 이렇게 내가 움직이면서 점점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스토리가 진행되는 것처럼 되는 거네. 컨트롤을 눌러서 방향을 설정하고 아 이런 식으로 슛. 대충하는법 알았어 이제. 어, 그냥 가자, 이대로 이제 넘어가면서 내가 이제 해결해야되는 문제들이 있구나 오케이 거대한 야수의 맞사는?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, 그러면 잠깐만, 이거를 끌어가지고 이제 이 위를 타는 거 아닐까? 음, 점프해서, 그렇지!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그리고 여기서 또한번더 가지고 어 잭요 도봉초 그리고 이제 뭐 어떻게 이거 던지면 되는 거야 공한테 넘어서잖아 그건 좀아 잘했다고 이제 주는 거구나 아 그래 많이 먹고 음, 그거 했고 뭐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? 어? 아니면은 이거를 이제 던져가지고 곰이 저거를 이제 주우러갈때어 어디 던졌나 이쯤 어 던지면 이렇게 해서 가져오면은 짜잔 행복해 보이지 않았대? 와. 감금시켰네. 정말 세필적. 뭐야? 생쥐들아 고맙다. 음, 잘 먹을게. 근데 이거를 이제 던져가지고 여기다 던져볼까? 음. 이럴 때, 그렇지! 좋습니다 이 이럴 때, 이럴 때, 이럴 때, 이럴 이럴 때, 이럴 이럴 때, 이럴 때, 이럴 때, 이럴 때, 이럴 때, 이럴 때, 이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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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, 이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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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굿굿 보이 굿 보이 오케이 굿 보이 자 이제 어 들어가 아, 들어가 다시 나고하면 <laughs> 안 되겠지 어 잠깐만 어오 어떻게 그러면 야 도복 쳐 도복 쳐야 돼어 밀어봐 밀어봐 오 좋아요. 우리 거기 아직 똑똑해요. 오다가자 탈출을 하는 거야 우리. 우루스와 에비는 이제 곧 자유의 몸입니다. 아 잘했어. 번드. 우루스. 내 기억 속에는 언제나 너가 함께 있을 거야. 아이고 우루스 덕분에요. 어? 내가 탈출을 할수 있게 됐어요. 고마워, 어렸어요. 이제 새해의 날이 시작되었구나. 음, 신비로 가득한 세계를 탐험을 하는 것 같네요.